이천이십이 남구 창업 로드쇼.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영남이공대학에서 남구 창업 로드쇼가 개최되었습니다. 대구 지역 스타트업의 제품과 창업 동아리 학생들의 작품이 전시되었고 각 부스를 돌면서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네, 주식회사 리얼테크입니다. 드론의 어, 알앤디, 그러니까 기술 개발을 어, 기반으로 하는 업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요, 리얼스카이라고 합니다. 메타버스 기반으로 개발이 됐고요. 시뮬레이션, 드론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뮬레이션 훈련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관련 기관들이나 대학교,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 뭐 이런 데 지금 납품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저희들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 교육도 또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피싱태그라는 낚시 어플을 현재 서비스하고 있고요. 국내와 해외 서비스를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온라인으로 이렇게 낚시대회를 할 수 있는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제 물고기와 저희 smart measure하고 같이 놓고 물고기를 이렇게 찍게 되면 물고기 길이가 나옵니다. 그 유저들끼리 본인이 평소 낚시를 즐기는 장소에서 어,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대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서티핏입니다. 칼로리 카운터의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운동을 인식해 앱으로 운동을 기록합니다. 웹에서 운동을 분석하고 각 개인의 운동 성향에 맞는 미션을 제공합니다. 홈 트레이닝 및 운동 기록에 어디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애니먼 협동조합은 네, 건강한 생활을 먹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믿음으로 반려동물용 기능성 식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첨가물이나 보존료를 사용하지 않고 가능하면 원물 그대로를 가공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트 영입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한 캐릭터를 이용해서 인스타툰과 굿즈 제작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툰도 연재하고 있는데요. 뒤에 보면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형 비행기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까지 하는 영남이공대 팀웨이라고 합니다. 알씨플레인 비행기를 개발하면서 좀 더 가볍고 튼튼하고 그리고 키덜트 시장을 공략한 저희 비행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는 고등직업교육 거점 지구사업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어 평생 직업교육 체계 고도화로 지역사회에 기여하겠다고 합니다. 스타트업 성장의 산실이 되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